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심도 있는 분석과 해부를 통하여 개념의 핵심을 명확히 보여주는 mathanatomist Shin입니다. 자, 시작할까요? 이천이십이 년 삼월 고일 전국연합학력평가 킬러 문항 삼십 번입니다. 자, 이 문제의 출제자는 도형의 닮음을 이용해서 사각형의 넓이를 구하고 그리고 삼각형과 비교해서 이 값을 정하라고 하는데, 그 출제자의 풀이 방법에 의하면은 사다리꼴 넓이를 정할 때 이 삼각형 넓이를 이용해가지고 조각조각해서 합했어요. 그래서 출제자의 문제풀이 방식대로 하면은 아주 어려운 방법으로서 바로 킬러 문제가 되도록 보이게 만드는 거예요. 자, 그렇지만 이 mathanatomist Shin은 바로 사다리꼴 넓이를 직접 공략함으로 해서 이 문제가 아주 평범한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문제의 조건과 물음을 한번 확인해보고 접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조건. 자, 사다리꼴 에이비씨디에서 빗변 에이디 자, 길이가 사라고 주어졌어요. 자, 그 다음에 이에프 길이가 또 삼으로 주어졌어요. 자, 여기 교점하고 이런 상황은 다 그림 보면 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서 이제 닮은비를 한번 활용해 볼까요? 자, 삼각형 에이씨디와 삼각형 이씨에프는 닮았죠? 근데 밑변이 사 대 삼으로 지금 닮았어요. 자, 따라서 선분 씨디, 씨디와 선분 씨에프, 이것도 역시 사 대 삼으로 닮았겠죠. 그럼 이걸 사 대 삼으로 닮게 되면 바로 디에프와, 자, 디에프와 에프씨는 몇 대 몇일까요? 당연 일 대 삼이 되겠죠. 이렇게. 자, 그래서 디에프와 씨에프가 일 대 삼이에요. 자, 그럼 사다리꼴 넓이를 이제 바로 공략한다고 선생님이 말했는데, 그럼 밑변하고 높이를 알아야 되겠죠? 자, 그래서 일단 밑변을 먼저 구해봅시다. 자, 삼각형 디이에프와 삼각형 디비씨가 또 닮았죠. 몇 대 몇으로 닮았나요? 바로 일 대 사로 닮았어요. 그러면 이에프 길이가 삼 되니까 이 값 일 대 사가 되려면 비씨는 얼마가 될까요? 바로 네 배, 십이가 되겠죠. 그래서 비씨 길이는 십이가 됐어요. 자, 이제 밑변이 결정됐어요. 자, 그러면 이제 높이를 또 구해봐야 되겠죠. 자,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이 점을 지나는 수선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그어줍시다.
자, 그러면 지금 금방 이제 말한 대로 디에프와 지에프가 자, 일 대 삼이라고 말을 했잖아요. 그렇죠? 일 대 삼. 그럼 마찬가지로 요것과 요거 B값과 요거 B값도 역시 일 대 삼이 되겠죠. 자, 구체적인 높이 값은 알 수 없지만 이 값에 따라 쓰면은 위에는 H가 될 거고 아래쪽은 삼 에이치가 될 거예요. 됐죠? 그래서 높이는 앞에서 사 에이치가 됐어요. 자, 그러면 이 이제 까만 삼각형 요거의 넓이를 정하기 위해서는 또 높이를 구해봐야 되겠죠. 역시 마찬가지로 G점을 지나는 수선을 또 이렇게 이쁘게 그었어요. 자, 그런데 요 위에 삼각형 이에프지와 아래쪽 삼각형 비씨지가 닮았죠? 몇 대 몇으로 닮았어요? 바로 삼 대 십이, 일 대 사로 닮았죠? 그럼 일 대 사로 닮았으니까 바로 높이도 역시 일 대 사로 닮겠죠? 자, 그러면 요게 일 대 사가 되니까 바로 요 삼각형 높이는 요 전체의 오분의 일이 될 거잖아요. 그죠? 근데 요거 높이는 삼 에이치죠. 여기서 따라서 바로 여기 있는 높이는 삼 에이치 곱하기 오분의 일 해서 오분의 삼 에이치가 될 거예요. 자, 다 됐죠? 그래서 사다리꼴 높이를 정하고 밑변 정하고, 자, 이제 비교하는 삼각형의 높이를 정했어요. 자, 사다리꼴 넓이 공식 윗변 더하기 아랫변 곱하기 높이 나누기, 삼각형 넓이 이분의 밑변 곱하기 높이 하면 사다리꼴 넓이와 삼각형 넓이가 바로 결정되겠죠? 이렇게 아주 쉽지요? 자, 결국 끝입니다. 자, mathanatomist Shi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